와, 이거 뭔데? 자, 반갑습니다. 써마터 테레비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로그라이크 형식의 소울나이트. 저번 시간 이어가지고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. 자, 새로운 게임 눌러주고 닌자로 해가지고 어쌔신으로 도적으로 해가지고 아까리도 하나 해주고 아까리도 한 개 더 해주고 해가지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이 도적 캐릭터의 특수 스킬은 보면 이런 식으로 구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구르기. 바로 시작해보죠. 그리고 요런 게 있는데 여기 지금 밭입니다. 밭에다가 이런 거 심을 수가 있어요. 일단 보석꽃을 하나 심고 이 아래쪽에도 쇠목을 하나 심죠. 뭔지 모르겠어요, 정확하게. 그래서 여기 뭐지? 물 뿌리게. 물 뿌리게 왜 먹노? 물 뿌리게 무어가지고 물 한 뿌려줍니다. 물 한 뿌려주고 잘 자라라. 물 한 뿌려주고 좋습니다. 바로 시작해보죠. 뚠뚠뚜 뚠뚠뚜. 물 뿌리기라도 공격할 수 있어요. <laughs> 개꿀이죠. 근데 너무 약하죠. 그냥 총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잡아주고 잡아줍니다. 어이구, 장난 아니죠. 컨트롤 살아있죠. 연습 많이 했습니다. 처음에 너무 못해가지고 좀 잘해보려고 연습 많이 했는데 그래도 보스도 못 깨겠더라고요. 보스 너무 어려워가지고. 보스는 왜 그렇게 어렵게 만든 거지? 뚠뚜둔 뚠뚠 뚠뚜 뚠뚜둔 뚜둔. 버프를 보죠. 독 면역이죠. 독 면역. 총알 튕겨낼 수 있습니다. 이걸로 가죠. 총알을 튕겨낼 수 있습니다. 바로 시작해보죠. 둔따 둔따. 오, 뭔데 뭔데? Wild boar. 오! 난리 났죠. 이게 체력이 먹기가 힘들기 때문에 쉴드는 바로바로 차지지만 요거 HP는 조심해야 됩니다. 잘 안 차요. 와, 굴렀는데 순식간에. 아, 너무 어렵게 끝나버려가지고, 아, 독 데미지 그냥 죽어버렸어요. 이건 처음 본 아이템인데 물고기 한번 사보도록 하죠. 아, <laughs> 뭔데? <laughs> 아, 이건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하죠. 어떤 건지. 차징하는 아이템인데, 아, 이 친구 또 왔네. 좋습니다. 근데 이 차징하는 이런 아이템들은 움직이면 잠시만요.
오, 괜찮긴 한데 쓰기가 어렵습니다. 쓰기가. 이게 키보드로 하면 차징이 잘 안 돼요. 은하수 샷건을 먹어보죠. 좋습니다. 잡아주고. 좋습니다. 여기다가 은하수 샷건을 한번 넣어보죠. 나이트의 주먹. 오, 똑같은 샷건인데 더 좋아졌겠죠? 황금방 갔다가 위쪽으로 보스방 바로 가보죠. 오, 이것도 왠지 괜찮은데. 오, 좋습니다. 그래도 샷건이 좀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바로 보스 옵니다. 눈의 유인왕왕. 얘 되게 어렵던데. 좋습니다. 집중해주고. 집중해주고. 샷건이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. 아, 굴렀는데. 죽지만 않으면 되면 죽지만, 죽지만 않으면 되면 죽지만. 좋습니다. 아이템이 괜찮아가지고 금방금방 잡죠. 깔끔하게 깼다. 이런 적은 처음이죠. 실력 많이 늘었죠? 좋습니다. 깨주고. 다시 샷건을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보죠. 더 좋은 거 나오겠죠? 오, 화염기관총. 오, <laughs> 오, 박살난다. 오, 좋은데. 아, 근데 이거 에너지가 너무 빠르게 따를 것 같아요. 바로 한번 써보죠. 오, 쩔긴 쩌네. 오, 세긴 센데 멋있긴 멋있는데 에너지가 너무 빠르게 따릅니다. 에너지 벌써 다 써있어요. 이걸로 해보죠. 오, 멋있다. 여기 더 멋있는데. 바로 한번 가보죠. 와, 어이가 없네. 와, 어이가 없네. 그냥 폭탄 맞아 그냥 터져버리고 죽어버리네. 그냥 피가 6칸이었는데. 아, 너무 어렵게 죽었는데. 와, 이거 뭔데? 이거 노다지 이거. 오, 뭔데? 와, 이거 뭔데? 오, 이 색깔은 처음 봅니다, 저. 이거 먹어보죠. 오, 씨, 아씨. 아, 근데 이거 너무.
아씨, 어렵다. 오늘 소울나이트 여기까지 할 거고요. 결국엔 2판 대전까지 못 갔어요. 다음에 또 연습해가지고 2판 대전까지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, 코인도 모아가지고 더 강력해진 걸로 하죠. 네, 감사합니다. 여력이 되신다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더운데 아이스크림도 하나 드시고 다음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제발 안녕.